창세기 12장 3절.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아버지여, 감사드립니다. 복 주시는 하나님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세상 그 누가 우리와 같이 복을 받았으며 그 누가 우리처럼 사랑을 받았나이까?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에게 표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의 표요, 원수들을 이기는 권세요, 하늘의 영광을 누리는 특권입니다. 누가 우리를 저주할 수 있으며 누가 우리의 길에 올무를 놓을 수 있습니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에 우리의 원수는 주의 원수가 되고 우리를 대적하는 것은 주님을 대적하는 것과 같습니다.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대로 세상이 우리로 인하여 복을 받을 것이니 우리가 아니면 아버지를 알 수가 없고 우리가 아니면 복음을 전할 자가 없나이다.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심에 우리가 나아가 천국의 복음을 전하니 세상 영혼들이 주께로 몰려오나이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을 우리가 힘써 나눠주는 것이 아버지의 뜻인 줄 알기에 오늘도 주를 전하려 하오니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소서. 우리를 축복하는 사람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를 저주하는 사람들을 주께서 저주하여 주소서. 우리가 오직 주의 날개끈을 아래서 편히 거하고 있사오니 주의 크신 날개 아래서 행복하나이다. 주여, 찬송을 받으시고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복된 삶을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